결혼 안 해도 괜찮아 장서희, 솔로 고백에 김숙 반응이 더 충격적. 한 번도 상상하지 못한 충격적 고백이 연예계와 일반 대중의 예상을 완전히 무너뜨렸다. 인기 예능인 장서희가 한 인터뷰에서 결혼 안 해도 괜찮아요라며 솔로 라이프에 대한 자신의 솔직한 생각을 폭로한 것이다. 이 고백은 이전까지 행복한 결혼 생활과 반짝이는 연애 이미지를 고수하던 그녀의 이미지와 정면으로 부딪히며 대중들에게 큰 파문을 일으켰다. 게다가 이 내용에 대해 토크쇼의 전설 김숙이 내놓은 반응이 또다시 충격을 더해 이 사건은 지금까지의 연예계 기존 관념의 강력한 도전장이 되었다. 장서희는 최근 방송 인터뷰에서 결혼이 꼭 행복의 전부가 아니에요. 나는 나 자신과의 시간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자유로운 삶을 선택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 생각합니다라며 결혼을 거부하는 솔로 라이프의 매력을 강조했다. 그녀는 평소 겉으로 드러난 화려한 이미지와 달리 내면 깊숙이 자리한 고독과 자신만의 철학을 담담하게 고백하며 어릴 때부터 남의 기준에 얽매이기보다는 나만의 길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배웠어요. 결혼은 선택이고 반드시 해야 하는 의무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라고 덧붙였다. 이날 방송에서 장서희의 솔직한 고백은 기자진과 스튜디오 내부의 공기를 단번에 바꿔놓았다. 한순간 눈빛이 번뜩이며 감정을 숨기지 못한 채 이야기하는 그녀의 모습은 그동안 숨겨왔던 내면의 혼란과 동시에 자아에 대한 강한 신념이 고스란히 드러난 순간이었다. 그녀가 밝힌 솔로로서의 삶은 단순히 결혼을 포기한 문제가 아니라 개인의 삶의 방향성과 행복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의 결과임이 분명했다. 그러나 이 고백에 대한 반응은 단지 장서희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니었다. 토크쇼에 출연한 김숙은 장서희의 발언에 대해 나는 솔로의 삶을 누리는 사람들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고 믿어요. 오히려 결혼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가는 모습이 참 멋지다며 격하게 지지를 보내면서도 동시에 그러나 사회가 아직 결혼을 이상적인 목표로 강요하는 분위기가 너무 문제라고 날카롭게 지적, 자신의 생각을 솔직하게 내놓았다. 김숙의 반응은 평소 단호하면서도 센스 있는 발언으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는데 이번 발언은 특히 결혼을 중요한 인생의 목표로 여기던 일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한편 인터넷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장서희의 고백과 김숙의 솔직한 반응이 폭풍처럼 퍼지며 다양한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다.
장서희 씨처럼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용기가 정말 대단해요. 결혼이 꼭 행복의 공식이 아니라는 김숙 선배의 말에 깊이 공감한다는 긍정적인 반응이 쏟아지는 한편, 이런 발언이 우리 사회의 기존 가족관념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수 있을까? 라는 우려와 함께 격한 논쟁이 벌어지고 있다. 특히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단순한 개인의 선택을 넘어 현대 사회의 결혼과 연애, 그리고 개인주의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분석한다. 사회심리학자 박주훈 교수는 결혼 제도는 오랜 시간 동안 사회적 규범으로 자리 잡아왔지만 현대인은 다양한 가치관 속에서 자신만의 행복을 추구하고 있다. 장서희의 고백은 그러한 변화의 물결을 대변하는 한 사례라고 볼 수 있다며 김숙의 반응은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인식을 널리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평가했다. 장서희의 솔직한 고백은 평소 부드러운 이미지 뒤에 숨겨진 강한 내면과 현대인의 혼란스러운 정서를 여실히 드러내는 계기로 자리잡았다. 그녀는 결혼을 하지 않아도 사랑을 누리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행복을 찾을 수 있다며 자신의 삶을 당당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전하고자 한다. 실제로 그녀의 고백 이후 한 젊은 여성 시청자는 저도 사회의 기대에 부응하려 애쓰던 중이었는데 장서희 씨의 용기 있는 이야기를 듣고 제 삶을 새롭게 돌아보게 됐다고 소감을 전하는 등 긍정적인 변화의 씨앗을 뿌리고 있다. 이번 사건은 결혼과 연애, 그리고 개인의 삶에 대한 기존의 고정관념을 재정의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전망이다. 앞으로도 장서희와 같은 용기 있는 인물들이 자신의 진실을 드러내고 사회적 편견에 맞서 나간다면 우리 사회는 점차 더 다양하고 개방적인 가치관을 받아들이게 될 것이다. 오늘도 장서희는 자신만의 길을 당당하게 걸어가고 있다. 그녀의 고백과 김숙의 파격적인 반응은 결혼이 반드시 인생의 필수 코스가 아니라는 새로운 메시지를 남기며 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행복과 자아 발견의 기회를 선사하고 있다.